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다른 말로 바꾸겠습니다. 성령이 임함으로만 너희에게 권능이 임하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성령 없이는 증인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공동체의 첫 출발은 성령 공동체, 성령의 지시함 가운데 살았다는 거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을 했다는 거예요. 초대교회 메시지는 경제적인 부요함이 아니었습니다. 정치적인 출세가 아니었습니다. 초대교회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었습니다. 구원이었습니다. 회개였습니다. 천국의 복음이었습니다. 정치적인 매력보다, 경제적인 매력보다 영적인 매력을 주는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러한 아름다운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